고스톱이요? 아, 씨. 미션 실패했습니다. 아, 미션 있나요? 치킨지 4만 치즈? 재도전. 아, 씨. 난 할 수 없는 것인가? 이걸 오네. 어디 내릴 거임? 여기 내릴 건데. 휴! 자, 마지막 진짜 찐막 Y자 갑니다. <laughs> Y자 갈게요. 확인했습니다. 매드무비 한번 써보자. 매드무비 써볼게요. Y자 갈게요. 좋았어요, 진짜. 매드무비 쓰겠습니다. 치킨 X. 오케이, 확인. 자, 매드무비 갈게요. <clears throat> 자, 매드무비 on. 자, 부금 틀어주시고요. 예. <laughs> 여기까지가 백구딜이네. 자, 9시까지 Y자에서 10킬. 악씨. 꼴등하기? 꼴등하기 만개?
비행기 내려서 꼴등하기 만개? 확인. 어떻게 해서든 주고자 하는 저 마음. 야, 이거마저도 못하면 개똥이다, 씨. 안 돼! 지금 킬당 5,000개? 헐. 제발, 제발. 자, 매드무비 한번 더 찍어볼게요. 예. 갑니다. 자, 매드무비 노래 준비시켜 주시고요. 자, 이보다 낙하산 더 잘 필 수 없다. 아, 1등이죠. 아, 씨. 아, 이거 쓸어버리는 건데. 아. 자, 이렇게 7킬로 마무리합니다.
체육님 치즈 35,000개
J.
어우, 씨.
감사합니다. 최.
영어 안 쓰고 top 10 들기. 대신 말 많이 하기. 자, 일단 지금 영어 좀 많이 써놓을게요. 자, 素晴らしい, 아, 素晴らしい, 아, 韓国から来ました. 예, 私の名前はうえちゃんです。はい。予約しました。え、はい。え、fuck, house, and five time bleed. 자, 시작. 비행기 내려서 시작하겠습니다. 땅에 떨어지면, 예.
레고. Fucking people. Come on. Fucking people. Come on. Up. Good. 시작. 자, 이번 미션. 외국어 사용하지 않고 10등 안에 들기. 자, 미션 한번. 자, 도전 과제 한번. 3단계 큰 가방 매주기. 아이템 줍기. 좋은 계란 뒤집개. 2단계 모자. 5.56 타 타타타 타타타 타타타. 응? 아, 그렇군요. 파란색 전기 지짐이 오는 중. 나는 갈 것이다. 도망을. 재밌게 봐주시면 매우 감사. 외국 전통 달리기, 그것은 힘들다 매우. 10등 안에만 들어야 저 돈을 취득할 수 있다. Korea name. 아, 씨! 아씨. 나는 간다, 도망을. 하지만 이곳에 사람이 있을 수 있어. 왜냐면 다투는 소리가 나였기 때문이지. 계란 뒤집개요? 이번에 나온 계란 뒤집개. 빛나는 계란 만드는 도구. 어?
<gasps> 놀랬다, 나는 매우. 너는 왜 그랬던 것이니? 나는 방금 오줌을 살짝 쌌다. 소변을 보고야 말았다. 나는 간다, 안으로. 식당 안에 들어, 어? 이곳은, 아, 이미 먹힘. 날 본 것인가? 그러면 안 돼. 나는 자신이 없어. 하지만 내 이름 아산. 싸움을 걸어버리지. 파란색 전기 지짐이 와. 앞에 사람이 있어. 하지만 나는 척 무기를 사용하고 싶지 않아. 왜냐하면 안에 들어야 되거든. 움직였다, 친구. 휴. 나는 살았다. 여기서. 오오오오. 아씨. 바로 앞에 사람 있는데? 아. 아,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몇 명 안 남았다고, 심지어. 아. 응, 응, 아, 예. 아, 아, 세이베. 아, 아,.